나는 호랑이를 그리려고 하면 고양이라도 그린다 는 말을 믿는다. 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큰 꿈을 꾸면 설령 그 꿈을 이룰 수 없을지언정 엇비슷한 것이라도 이루게 된다는 뜻이다. 과거에 나는 큰 꿈은 고사하고 튀지 않으면서도 너무 뒤처지진 않게 살 것을 목표로 달렸다. 난 욕심쟁이가 아니니까. 난 욕심부릴 자격이 되려면 멀었으니까. 그렇게 흘려보낸 청춘이 너무나 아깝다고 깨달은 순간 텅 빈 집에 앉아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한 그날, 내가 했던 다짐들은 이랬다. 적당히 사는 거 삼십 년 했으면 됐어. 욕심쟁이라는 소리 좀 들으면 어때? 세상이 되라는 모습의 내가 아닌 내가 되고 싶은 모습으로 살 거야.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 최선을 선택하며 살자. 그동안 살아온 삶을 갈아엎을 지혜와 힘이 나에게 있을지 두려웠다. 하지만 모른 채 할 수 없이 나를 훅 파고든 권태와 후회의 감정을 이대로 흘려보내고 싶지 않았다. 나는 텅 빈 방에서 느낀 감정들을 원동력 삼아 용기를 냈고 그 후로 내 삶은 무척 달라졌다. 원하는 걸 원한다고 말하고 좋은 걸 얻으면 과분하다는 말 대신 감사하다고 말했다. 내 욕심을 솔직히 인정하고 거기에 따라오는 비난이 있다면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다. 많이 원할수록 많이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도 인정했다. 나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으니 적당히 마음이 가는 곳에 아깝게 힘을 뺄 필요가 없었다. 정말로 살고 싶은 삶과 그걸 이루는 요소들에만 집중하기 시작했다. 내 삶에 욕심내기 시작했다고 해서 모든 게 내 맘대로 되진 않았다. 하지만 온전히 내 선택이기에 실패도 괜찮았다. 예전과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았지만 이번엔 정말 내가 내 삶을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. 행복의 자격을 묻는 대신 그 자리에 노력을 채우기 시작했다. 최서영 저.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중.